자, 전국의 토종벌 고수님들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지금 요 우리 토종벌 두 통인데요. 지금 눈이 와가지고 영하 십오 도까지 내려가는 판인데 이 벌들이 수백 마리, 수천 마리가 이렇게 죽었어요. 지금 눈 덮인 위로도 한 백여 마리 이상이 죽어 있는데 요 앞전에는 뭐 수천 마리가, 요 앞을 보여줄까요? 눈 녹은 자리. 여기는 지금 이렇게 새카맣게 죽어 있어요. 그래, 이유가 뭔지. 지금도 또 나왔네, 한 마리가. 이 와중에 지금 튀어나온 게 순식간에 지나가가지고 앞에 나왔어요. 나와가지고 지금이 영하 칠, 팔 도 되는데 현재도 또 위에도 이렇게 죽어 있고, 이 녀석들 햇빛을 보고 나오는 건지 뭐 기온을 알고 나오는 건지, 나오면은 들어가지를 못할 텐데 바로 죽을 텐데 나와서 죽는단 말이에요. 나와서 죽는 건 맞는데 이유가 뭔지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답 좀 주세요. 답답해가지고 못 나오게 할 수도 없고, 이거 진짜 문제란 말이에요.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, 현재는. 이거 환장하겠네, 이거. 이 답을 모르겠어요, 이유를. 저쪽에 한 사십 미터 떨어져 있는 그 양봉단지 가볼까요? 이쪽에 양파밭을 지나서 양봉단지요? 여기 양봉인데 얘들은 한, 한 마리도 안 나와요. 그냥 현재 이러고 있는데 안 나오고 있어요. 여기는 까딱 없는데, 그리고 저쪽 밑에, 저 지붕 밑에도 거기도 한 삼십여 통이 있는데 거기도 역시 까딱하네요. 지금 안 움직이고 있는데 왜 얘들만 그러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단 말이에요. 양봉들은 안 움직여요. 소문 열어놓은 거 똑같이 비율로 해놨는데 겨울 준비 다 해놓은 상태인데 얘들이, 얘들은 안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. 이건 정상인데. 아이고, 이거 봐, 이 녀석 봐. 지금 나와서 움직이는데 이러고 있어요, 이거. 지금 나와요, 이렇게. 이유가 뭔지 모르고 이렇게 날라요, 지금도 이거. 얘들이 왜 그러나 모르겠네, 이거. 예, 지금도 날라 이렇게 움직이잖아요, 이거. 호호, 한두 마리가 아니네, 이거. 여러 마리가 날르는데 나르자마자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져요, 이렇게 추워서. 이거 죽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호호, 얘들이 왜 이렇게 나오나, 이거?
이거 죽는 게지 이게. 죽음이지 이건 바로. 벌 소리가 나죠? 미치겠네 지금. 이래요 지금 이게. 한두 마리가 아니에요 지금 이게. 자, 영하 지금 칠, 팔 도 되는데 한낮인데도 얘들이 무슨 에너지가 넘쳐서 나오며 나오면 다 죽는데 원인을 모르겠어요. 그 아시는 그 고수님들 한번 댓글로 답 좀 알려주세요. 답답해서 부탁드립니다.